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석소장님께서 예고하셨다시피 이팀장도 석소장님과 함께 여러분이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지원을 위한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결 분석 콘텐츠 진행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국숭세단 라인 중 첫 번째로 국민대학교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입결을 분석하고자 하며 입학처 공식 입결 자료 및 대학 어디가 입결 자료가 취합되는 대로 여러 대학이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결 분석 콘텐츠를 꾸준히 업데이트할 예정이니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이를 두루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국민대학교와 같이 파일 형태가 아니라 입학처 지원 상담 링크를 통해 각 모집 단위별 입결 자료를 하나하나 제공하고 있는 경우 수험생 여러분께는 편한 형태일 수 있지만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입장에서는 이를 하나씩 클릭해서 취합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리는지라 즉각적으로 업데이트하기는 어렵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국민대학교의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 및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입결 분석 콘텐츠 그리고 이 개년 주요 수시 전형의 변화를 정리한 자료입니다. 전형 자체에는 변화가 없으나 학생부 종합 국민 프런티어 전형의 모집 인원이 꽤 줄어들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까지는 국민대학교 수시 전형 중에서 학생부 종합 전형뿐 아니라 모든 전형을 통틀어도 면접형 학생부 종합 전형인 학생부 종합 국민 프런티어 전형이 규모가 가장 큰 메인 전형이라 말할 수 있었는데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들어서는 이처럼 학생부 종합 국민 프런티어 전형의 인원이 줄어들고 학생부 교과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및 서류형 학생부 종합 전형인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인원이 늘어나면서 새 주요 전형의 규모가 어느 정도 비슷해졌습니다. 국민대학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확정 수시 모집 요강에 기재된 주요 변경사항 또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서 서류평가 항목이 배점이 변경된 것과 함께 생각했을 때 국민대학교에서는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각 전형의 인원을 조정함과 더불어 각 전형의 색깔을 명확히 하려 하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 항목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는 본격적인 수시 입시 결과를 분석하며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고, 첫 번째로 아래에서 입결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내신 성적대가 높은 학생들이 들어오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적용하는 학생부 교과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에서는 정량적 성적이 높은 학생을, 두 번째로 정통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 할 수 있는 학생부 종합 국민 프런티어 전형에서는 프런티어라는 이름에 걸맞게 고등학교 시절 여러 활동에 주도적으로 참여하였으며 실질적 영향력이 매우 큰 면접에서 자신을 당당하게 어필할 수 있는 도전적인 학생을, 세 번째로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서는 면접 자기소개서 없이 서류만으로도 전공을 지망하는 당위성, 그리고 대학 진학 이후 잘 적응해낼 것을 보여줄 수 있을 만한 학업 역량과 비교과가 뒷받침되는 우수한 학생을 뽑는 것이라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대학교 입학처에서는 입시 결과 자료를 파일 형태로 업로드하지 않고 입학상담 프로그램을 통해 자세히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해당 링크를 통해 이천이십삼 학년도를 비롯해 이천이십일 학년도의 입결까지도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국민대학교 수시 입결을 살피기에 앞서 해당 입결 자료들은 국민대학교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생부 교과성적 산출 방법 기준으로 산출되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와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학생부 교과성적 산출 방식이 달라지지는 않아서 인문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교과에, 자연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교과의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전 과목 석차 등급을 반영하였는데 언제나 그렇듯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에는 정성평가를 실시하기 때문에 정량적인 학생부 교과 성적이 절대적인 지표가 아니라는 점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말씀해드릴 전형은 국민대학교의 유일한 학생부 교과 전형인 학생부 교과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입니다. 학생부 교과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의 경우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들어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기 시작합니다. 계열별 반영 교과 영역에서 상위 세 과목을 반영하며 석차 등급이 산출되는 공통 일반 선택 과목을 팔십오 퍼센트, 성취도가 나오는 진로 선택 과목은 십오 퍼센트로 반영합니다. 사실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한다고 해서 기존까지 반영하던 공통 일반 선택 과목을 반영하지 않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등급 산출 교과목을 기준으로 하면 내신 성적 및 입결에 그렇게까지 차이가 생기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진로 선택 과목은 특히 상위 세 과목이라면 대부분 A를 받기 때문에 대학에 제출되는 환산 점수 자체는 과년도 대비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 성취평가 등급별 배점을 살펴보았을 때 성취도 C는 배점이 성취도 B와 팔 점이나 차이나니 말할 것도 없고 학생부 교과 전형 지원을 염두에 두시는 수험생께서는 이 팀장이 여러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에서도 입이 마르도록 강조했지만 웬만해서는 진로 선택 과목, 특히 상위 세 개 과목 정도는 반드시 A를 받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어쨌거나 진로 선택 과목 반영이 입결에 미치는 영향력은 크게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해당 전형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편차 일은 최종 등록자의 평균 성적에서 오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을 뺀 값, 편차 이는 최종 등록자의 평균 성적에서 칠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을 뺀 값, 편차 삼은 최종 등록자의 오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에서 칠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을 뺀 값을 의미합니다. 또한 모집 인원 및 최종 등록 인원이 세 명 이하인 모집 단위는 입결 자료를 공개하지 않아 비공개라 입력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이 점 초반대의 입결 라인이 형성되어 있으며 약학대학이 없는 국민대학교에서 약학부와 가장 유사한 응용화학부 바이오의학 전공의 입결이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최종 등록자의 최고 내신 성적이나 최저 내신 성적은 양 극단의 지표이니 제외하고 최종 등록자의 평균 성적에서 칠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을 뺀 편차 이 값을 기준으로 모집 단위를 정렬한 자료입니다. 물론 편차 이가 표준 편차만큼 최종 등록자의 내신 분포 상태를 나타내는 것은 아니지만 학생부 교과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에서 편차 이 값이 작다는 것은 대략적으로 해당 모집 단위에서 충원 인원이 많이 발생해서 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 조건을 통과하지 못한 수험생들로 인해 합격자들이 내신 분포가 넓어졌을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한편 편차 이의 값이 양수, 즉 평균보다 칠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이 높은 경우 역시 열 명의 합격자를 가정했을 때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수험생 중 최소 한 명은 평균보다 꽤 낮은 내신 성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위에서 말한 두 가지 이유 등으로 인해 합격 컷이 낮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학생부 교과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에서 평균적으로 최종 등록자의 평균 내신 성적과 최저 내신 성적 차이는 영 점 이 등급 정도 나는데 편차 이 값이 양수인 정치외교학과나 미래 모빌리티학과 같은 경우 차이가 더 많이 나고 있죠. 다음은 해당 전형이 이 개년 입결 비교 변화 분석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와 이천이십삼 학년도 사이에 전형 방식 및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변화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형의 경쟁률은 전반적으로 하락하고 입결은 오히려 올라갔습니다. 이 팀장은 이러한 현상의 원인이 이천이십이 학년도의 입결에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먼저 경쟁률 같은 경우 건동홍 라인 학생부 교과 전형 중에서 동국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인재 전형과 홍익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자 전형의 경쟁률이 늘어났습니다. 두 전형의 공통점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결에 비해 이천이십이 학년도의 입결이 떨어졌다는 점입니다. 특히 홍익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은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최종 등록자 평균 내신이 이 점대로 떨어지는 모집 단위가 많이 없었는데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꽤 늘어났고요. 물론 동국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인재 전형은 서류평가가 반영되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어서 정량적인 학생부 교과 성적이 영향력이 덜하긴 하다는 점에 유의하시긴 하셔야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국숭세단 라인 학생부 교과 전형에 지원하려던 학생들이 지난 입결을 보고 동국대학교, 홍익대학교로 몰리면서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국민대학교 학생부 교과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의 경쟁률은 떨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민대학교 학생부 교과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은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최종 등록자의 입결이 절반 정도는 높아지고 절반 정도는 하락했습니다. 뚜렷한 경향성이 없다는 의미죠. 어떻게 보면 학생부 교과 전형도 교과 백 퍼센트인 이상 어느 정도의 눈치 싸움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타 대학의 입결 변동에도 흔들리지 않고 국민대학교를 지원하는 진짜들이 학생부 교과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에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충원율도 살펴보시면 절반 이상이 모집 단위에서 충원율이 떨어진 것으로 보았을 때 방금 말씀드린 대로 국민대학교를 선호하는 학생들이 지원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고 또 등록했다고 해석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전형은 학생부 종합 국민프런티어 전형입니다. 전형 구성에는 변화가 없으나 앞서 말씀드렸듯 선발 인원이 줄어들면서 합격의 문이 다소 좁아졌습니다. 해당 전형은 면접이 중요성이 크다고 정평이 나 있는 전형이기도 하고 학생부 교과 전형처럼 인원이 줄어든다고 입결이 올라가는 등의 변화는 학생부 종합 전형의 특성상 딱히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일 단계 선발 배수도 그대로라 일 단계 합격권에 드는 것이 보다 까다로워졌는데 국민대학교에서도 자기소개서 제출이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폐지되었기 때문에 입결을 보고 본인이 어느 정도 합격을 노릴 수 있는 범위라고 판단된다면 기존의 국민대학교가 자기소개서를 통해 물어봤던 전공에 대한 지원 동기 및 진로 관련 경험, 공동체와의 상생을 비교과에서 보다 확실히 어필하는 것이 합격의 확률을 높일 것이라 사료됩니다. 다음은 해당 전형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답게 학생들이 성적 분포가 다양하며 학생부 교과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보다는 최종 등록자들이 내신 성적이 낮은 편입니다. 평균적으로 이 점 중후반에서 삼 점 초반대 내신이 학생들이 합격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최종 등록자의 평균 내신 성적이 이보다 낮은 일본학과, 중국학부, 러시아, 유라시아 학과 등의 모집 단위는 외국어 관련 전공으로 절대적인 내신은 낮지만 비교과와 면접에서 강세를 보인 외국어 고등학교 출신 학생들이 많이 합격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나 경영학부 글로벌 경영 전공은 충원 인원이 영 명으로 최초 합격자와 최종 등록자 자가 동일한데 최고 내신 성적이 사 점 칠오에 최저 내신 성적은 육 점 삼구로 완벽하게 단언하기는 어렵겠지만 애초에 특목고등학교 학생들만 합격하였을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학년도 주요 삼십삼 개 종합대학교 수시 전형별 신입생 고교 유형 자료를 보시면 국숭세단 라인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국민대학교의 과학고등학교, 외국어고등학교 및 국제고등학교 출신 학생들의 비율이 가장 높기도 하고요. 최종 등록자의 최저 성적이 사 점대 아래인 경우는 거의 이 특목고등학교 학생들이 합격한 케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국민프런티어 전형에서도 최종 등록자의 평균 성적에서 칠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을 뺀 편차 이 값을 기준으로 모집 단위를 정렬한 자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차의 절대값이 크다는 것은 다양한 내신을 가진 합격자들이 발생했다는 의미이며 편차값이 영에 가까울수록 최종 등록자들 간 내신이 비슷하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편차 이 값이 마이너스 영 점 영이인 한국역사학과나 마이너스 영 점 영삼인 식품영양학과의 입결을 보면 최고 내신을 가진 학생이나 최저 내신을 가진 학생이나 평균 성적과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지 않죠. 다만 경영학부 경영학 전공의 경우 편차 이 값이 영 점 영이인데도 불구하고 합격자의 최저 내신이 오 점 영육으로 동떨어져 있는데 이러한 경우 대부분의 학생들이 성적은 비슷하지만 몇몇 아웃라이어들이 존재했을 가능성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입결 자료는 대략적인 경향성을 설명할 뿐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는 점에 유의하셔서 자료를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해당 전형의 이 개년 입결 비교 변화 분석 자료입니다. 전반적으로 경쟁률은 높아지고 충원율은 줄어들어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해당 전형의 인기가 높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고 특별히 지난해의 입결이 떨어지면 경쟁률이 늘어난다는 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경쟁률이 가장 크게 늘어난 모집 단위는 차례로 시각디자인학과, 미디어 광고학부 광고홍보학 전공, 바이오 발효 융합학과, 중국학부 중국어문 전공인데 해당 모집 단위들은 공통적으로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최종 등록자의 평균 내신 등급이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비해 각각 일 점 사삼, 영 점 팔육, 영 점 사구, 일 점 삼일 등급씩 떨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유사한 모집 단위 중 어떤 모집 단위에 지원할지 고민하는 수험생들이 특정 모집 단위 입결이 낮아지면 그래도 해볼만하다는 생각에 입결이 낮은 모집 단위를 선택하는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경쟁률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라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지만 학생들이 이처럼 많이 몰리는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입결도 조금씩 상승하니 수험생들께서는 지난해의 입결만 살펴보기보다 삼 개년 정도의 입결을 살펴보시고 입결에 따라 이리저리 휘둘리기보다는 자신의 생활기록부가 어떤 모집 단위에 가장 적합할지 면밀히 판단하신 후 지원 전공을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전형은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입니다. 국민대학교는 오늘 다루는 세 전형 모두에서 전형 방식 자체에는 변화를 주고 있지 않은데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서류평가 항목의 배점을 변경하였습니다. 기존에는 학생부 종합 국민 프런티어 전형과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서류평가 항목 및 배점이 동일했습니다. 사실 실제 입시 환경에서 학생들이 서류평가 항목이 동일하고 다르고에 대해 그렇게 신경을 쓰지는 않았고 보통 학생부 종합 국민 프런티어 전형은 면접으로 부족한 비교과나 내신을 조금 커버해보고자 하는 학생들이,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내신은 그럭저럭 괜찮고 적정해서 하향 지원 카드를 쓰고 싶은데 면접을 보기는 싫은 학생들이 쓰는 등 내신이 판단 척도가 되면서 원래 전형 설계의 의도와 다르게 지원군이 이리저리 섞이곤 했습니다. 그런데 국민대학교에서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자기소개서도 폐지되었겠다. 그런 거 없으니 지원 전공에 대한 관심도 및 본인의 역량을 서류로 보여줄 수 있는 학생들이 지원해라 하는 의미에서 전공 잠재력이 평가 배점을 확실히 늘린 것입니다. 만약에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서 학생부 종합 국민프런티어 전형보다는 조금이라도 내신이 좀 뒷받침되는 학생이 지원하기를 원했다면 학업 능력의 배점도 손을 보았을 텐데 학업 능력에 대한 배점도 두 전형이 동일하고요. 그리고 전공 잠재력의 배점을 십, 공동체 의식 및 협동 능력의 배점을 오 늘렸는데 이는 자기소개서를 통해 평가할 수 있었던 항목을 이제부터 서류에서 조금 더 확실히 보여달라는 뜻입니다. 진로에 대한 문항이 일, 삼 번 문항 두 가지, 그리고 공동체 의식 및 협동과 관련된 문항이 이 번 문항 한 가지였으니 각각을 오 점씩으로 해서 평가 항목의 배점을 늘렸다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해당 전형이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 결과 및 편차 이 값을 기준으로 모집 단위를 정렬한 자료입니다. 모집 인원이 적은 모집 단위가 많아서 공개되지 않은 입결이 꽤 있습니다. 모집 인원이 적은 경우에 실제로 입결이 변동성도 꽤 큰 편이라 유의하시기 바라며 편차와 관련된 사항은 학생부 종합 국민 프런티어 전형과 비슷하게 해석하시면 되니 추가적인 설명은 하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전형이 이 개년 입결 변화를 비교 분석한 자료입니다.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서도 경쟁률이 대부분 상승하였는데 이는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해당 전형이 서류 칠십 퍼센트 교과 삼십 퍼센트에서 서류 백 퍼센트로 전환되면서 입결이 전반적으로 하락해 학생들에게 심리적 진입 장벽이 낮아진 것이 영향으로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경쟁률이 가장 크게 늘어난 모집 단위는 차례로 미디어 광고학부 광고홍보학 전공, 인공지능학부 일본학과, 러시아 유라시아학과 중국학부 중국어문 전공에 해당하는데 인공지능학부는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모집을 실시하였기에 논외로 하고 나머지 네 전공은 이천이십이 학년도의 최종 등록자의 평균 성적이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비 가장 크게 하락한 모집 단위입니다. 어찌 보면 참 투명하죠. 아까 이 팀장이 국민대학교 측에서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서류평가 항목 배점을 변경한 이유가 내신 기준으로 상향은 면접형, 적정에서 하향은 서류형으로 선택하는 경향성을 깨기 위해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면접 없이 서류만으로 대학에 합격할 수 있는 학생들을, 즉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최종 등록자들의 성적이 더 높지 않을지 궁금해하실 학생 및 학부모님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 팀장이 이천이십삼 학년도와 이천이십이 학년도 두 전형이 입결 비교 자료를 제작하였습니다. 두 전형에서 공통적으로 모집을 실시하는 모집 단위 입결만 비교한 자료라 빠진 모집 단위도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학생부 종합 국민 프런티어 전형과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최종 등록자 평균 내신 성적을 보았을 때 학생부 종합 국민 프런티어 전형이 더 높은 모집 단위 절반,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더 높은 모집 단위가 절반 정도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학생부 종합 국민 프런티어 전형이 입결이 더 높았던 모집 단위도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입결이 더 높기도 하는 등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기 때문에 서류형 학생부 종합 전형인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입결이 더 높은 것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눈에 띄는 점을 짚어보자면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는 줄어들기는 했지만 아무래도 학생부 종합 국민 프런티어 전형이 모집 인원이 더 많았다는 점, 학생부 종합 국민 프런티어 전형은 면접으로 국민대학교에 도전하려는 학생들도 많이 지원하기 때문에 경쟁률이 더 높고 합격 시 등록률도 높아 충원 합격 비율이 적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 적정에서 하향 지원을 하는 학생들이 많다 보니 충원율이 비교적 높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최종 등록자의 최고 내신 성적은 적정에서 하향 지원을 하는 학생들이 많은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서 조금 더 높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사 학년도 국민대학교 수시 지원에서 핵심은 본인이 정량적 성적이 좋은 학생인지, 서류만 보아도 지원 전공에 대한 투철한 의지가 드러나는 학생인지, 내신이나 비교과에서 부족한 점을 면접으로 뒤엎을 수 있을 학생인지 자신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한 이후에 전형을 선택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면 지난해의 입결이나 경쟁률을 너무 신경 쓰기보다는 소신 있게 전형 및 전공을 선택하시는 것이 오히려 합격에 더 가까워지는 길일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이 콘텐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대학교에 지원하고자 하시는 수험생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